복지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화면과 음성으로 안내해드리는 TV 게시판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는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복지관 주간 브리핑입니다. 2월 24일 기준 기초자립훈련 보행 개강 안내, 모집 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일시 및 장소는 협의 후 결정, 카페인가배 이벤트 안내, 매주 화요일, 조건 달성 후 도장을 모두 모으면 소정의 상품 증정, 가치봄영화 안내, 3월 20일 목요일 저녁 7시, 영화 검은 수녀들 관람 예정, 관외 임의용 참여자 모집 안내, 매월 수시 접수이며 여성 이용자 선착순 5명 모집 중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모든 사업의 대독 및 대필 지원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각 담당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기초자립훈련 보행 개강 안내, 일시 및 장소는 협의 후 결정되며 상시 접수받고 있습니다. 흰지팡이, 보행보조기구를 활용한 보행기술 습득하는 기초보행과 교육생이 요청하는 주요 생활권 내 보행구간에서 훈련하는 코스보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자립지원팀 지수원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직업지원팀, 직업훈련실 카페인가배 이벤트 안내입니다. 매주 화요일 조건 달성 시 도장 한 개를 찍어주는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도장을 모두 모을 시 원하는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조건 1. 잔반이 남지 않은 점심 식판 사진 카페 직원에게 인증하기. 조건 2. 텀블러를 소지하고 카페 이용하기. 문의는 직업지원팀 신채윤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가치봄영화 안내, 3월 20일 목요일 오후 7시 두정동 메가박스 영화관에서 영화 검은 수녀들이 상영됩니다. 신청은 3월 17일 월요일 오후 4시까지 전화 접수이며 자세한 문의는 문화여가팀 김윤미 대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자원개발팀 관외 임의용 참여자 모집 안내, 매월 여성 이용자를 선착순 5명 모집합니다. 장소는 청당동에 위치한 하요룸 헤어 청당 1호점이며 커트, 파마, 염색 등 예약 후 미용실에 개별 방문하시면 됩니다. 문의는 자원개발팀 김진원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직업지원팀 바리스타 자격증반 교육생 모집 안내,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을 희망하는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2월 24일 월요일부터 3월 4일 화요일까지이며 모집 인원은 1명입니다. 3월 7일 금요일부터 개강하며 교육은 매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총 8회기 진행됩니다. 접수 문의는 직업지원팀 구나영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복지관이 2024년 장애인활동지원기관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용자, 활동지원사, 기관이 함께 노력한 결과로 모두가 협력하며 만들어낸 값진 성과입니다. 앞으로도 더 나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복지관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